아, 자리 나이스. 아! 자, 일단 이 판은 수비는 저글링 히드라로만 가능하고요. 공격은 저글링으로만. 물론 뭐 sunken은 당연히 되겠죠. 수비는 유닛은 저기 수비 유닛은 저글링 히드라, 그 다음에 공격은 저글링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필 3저그네요. 토스가 하나 있어주면 좋을 텐데. 견제가 없는 상태에서는 그닥 저글링이 힘을 쓰기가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상대편이 잘 못하지 않는다면. 하필 또 3저그가 나왔네요. 아, 디파 가능해요? 아, 예, 알겠습니다. 디파가 뭐 쓸 일이 써도 이게 뭐 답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예, 상대편 저그가 lurker 쓰고 그래버리면 입구 막고 리버, 하템 뭐 이런 거 해버리면은 디파가 있으나 마나라서 일단 해봐야죠. <laughs> 그러게요. 미션 운이 안 좋네요. <clears throat> 오, 7시 overlord 방향 괜찮은데? 저 뭐야? 아, 링 아니네. 가스가 왜 이렇게 빨라? 아유. 아, 코에 뭐가 들어갔나? 아, 왜 이렇게 간지럽노?
아씨 토스라 한시 히덴. 7시 간다. 탈? 봐야지 뭐. 예상할 필요 없어. 보면 되는데. <laughs> 히덴만 안 올라가면 굳이 예상할 필요가 없죠. Overlord 빼야 되겠는데? 상대편 dragoon 나왔다는데? 이게 뭐야? 아, 센포구나. 아우, 운도 지질이 없지. Spire가 올라갈 것 같긴 하네. 아까 셋이 친구 말한 대로. 챔버를 좀 올려야 되겠네요. 스포도 좀 박아야 될 것 같고. 물량은 병력으로 막고 뮤탈은 스포로 막아야 되겠는데? 뮤탈이 올 것 같아요, 곧. 아까 3시가 뮤탈 날라온다 했으니까 뭐 알아서 수비하겠지. 뮤탈 대비. 안 하는 것 같은데 대비를? 아까 3시가 뮤탈이라 그랬잖아. 1시. 스포를 안 박으면 막기 힘들 텐데.
spore로 좀 박아야 될걸? 뭐 안 올 수도 있겠지만 일단 오면 죽으니까. 일단은 히드라로 7시를 좀 도와줘볼까? 상대편이 무리해서 들어가면 덮칠게요. 안 들어가면 그냥 서있고. 아, 센터 너무 많다는데? 야, 이거 어떡하지? 센터 포토는 뭐 defiler로 뚫어도 되긴 되니까. 도와주고요. 야, 나 오늘 씻었는데 왜 이렇게 간지럽지, 몸이? 미치겠네. 오늘 사무실 갔다 와가지고 아침에 씻었는데. 씨. 간지러운 게 초파리 때문이 아니고 나 때문인가? 일단 히드라 또 다시 돌아가겠습니다. 아, 이거 상대편이 리버 쓰면 좀 골치 아프구나. 내가 럴커를 못 쓰구나, 수비로. 아하, 그거 생각 못했네. 뭐야, 뭐가 죽은 거야 방금. 아, 나 그것도 못하는구나. 퀸도 못 뽑네. 그러고 보니까 spore 도배 때리는 수밖에 없네요. devourer도 못 뽑고. 뮤타를 막을 게 only spore colony밖에 없네. 그러네. spore를 좀 도배를 해야 되겠네. Defiler mound 좀 올리고. 네, 저글링을 살짝 뽑아보겠습니다. 팔이 아닌가? 팔이면 벌써 왔어야 되는데.
뭐야, 커세어 왔어? 빨리 빨리. 디파. 아, 미친 씨. 칼에다가 알고 당해야 되네. 히드라는 좀 뒤로 빼고요. 혹시 공격할 때 나갈 수도 있으니까. 디파가 돼서 천만 다행이다. 아씨, 오는데. 아씨, 진짜. 그래, 개발하네. 센터부터 뚫어야 되겠다. 어차피 저글링 쓸 거니까 미네랄은 많이 안 달겠지. 아, 이거 알고 당한 게 짜증나네.
한시적으로 한 번도 안 괴롭혀가지고 지금 당할 수밖에 없죠. 저거. 어쩔 수 없지. 괜찮습니다. 한시 갖다 박으면서 Let's go. 가스 다 빼도 되겠네. 다 끝났고요. 11시로 가야 되겠다 저거 씨. 센터 포토 녀석. 아이씨, 드라곤에 내가 더 많이 죽는 것 같, 아, 러커에 내가 더 많이 죽는 것 같은데. 나갔고 나갔고 나갔고. 아, 얘 아직 있구만. 아, 커닥이네요.